이 아침 우리의 마음의 온도를 한 3도 정도 높여줄 선물 같은 라이브가 준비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재즈는 아니고요. 매력적인 듀오가 들려주는 감성적인 음악에 퐁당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악에 퐁당. 요즘 특히 20대들 사이에서 노래 좋다고 소문이 자자한 팀이에요. 감성 듀오 마틴 스미스의 전태원 씨, 정혁 씨 함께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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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퐁당 가족들한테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틴 스미스에서 맏형을 맡고 있는 전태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틴 스미스에서 막내를 맡고 있는 정혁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laughs> 마틴 스미스 그러면은 더 멤버들이 있는 건가요?
아니요, 저희 둘뿐이에요.
네.
<laughs>
<laughs>
쟤랑 저요.
네. <laughs> 저희 둘이 마틴
<laughs> 네.
아, 맏형과 막내를
스미스입니다.
네.
맡고 있다.
네.
네, 맞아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침에 지금 기타를 가지고 오셨어요.
네.
네, 오늘 라이브 들려주실 거죠?
네, 저희 퐁당퐁당 시청자 여러분들, 네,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께 저희가 이제 작은 선물을 드리고자 가져왔습니다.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좀 이른 아침이잖아요.
네.
사실 노래하기는 쉽진 않은 시간인데 괜찮으세요? <laughs>
네. 저희가 뭐 지금 이제 활동하고 있는 시간대이기도 하고 저희가 좀 늦게 자는 편이어가지고 네.
그쵸, 그쵸. 네.
아, 그 늦게 잔다고 하면은 하루를 꼬박해서 오후에.
네.
그쵸.
네, 오후에 잘 때도 있고 네.
오히려 지금 안 자는 시간이어가지고. 그쵸, 그쵸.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우리 네. 우리 마틴 스미스는 자신의 노래는 자신들이 만든다. 자신의 곡을 자신이 만드는 팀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해요.
네.
왜냐면 보통 음악을 만드시는 분들이 그 새벽 시간대를 활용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
맞아요. 사실 노래 만들 때 뭔가 어느 정도 일정한 하루의 사이클에 맞추는 것보다 딱 뭔가 떠올랐을 때 그냥 파바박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네, 맞아요.
네. 그쵸. 순간적으로 잊어버리잖아요. 또 그 시간 지나가면은.
그걸 다 이제 녹음을 해놓고 보면은 지금 시간대이기도 하고 해가지고 네.
네. 아, 다 작업을 끝내고 나면.
네.
근데 왜 그룹명이 마틴 스미스예요?
일단은 스미스라는 타이틀을 이제 혁이가 가져왔는데요. 그 뜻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스미스라는 뜻이 약간 대장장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네.
그게 뭔가 곡을 짓고 만드는 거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스미스는 저는 늘 팀을 하거나 뭔가 하면은 그 이름을 가져가야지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 다음에 형이 앞에 마틴이라는 걸 붙여줬잖아요.
네. 왜
그쵸?
네.
마틴이라고 붙이셨어요?
네, 이게 조금 항상 이게 설명하기가 되게 좀 어려운데
네, 전태원 씨. 네.
그쵸.
제가 좋아하는 기타가 있어요.
네.
기타 브랜드가 있는데 이제 그거를
아, 네, 알아요. 저도 가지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그 브랜드 거 하나를
정말요?
네.
가지고 있어요.
네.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너무 쓰고 싶었었는데 옛날부터 이게 아, 최고의 기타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 그러면 우리 최고의 싱어송라이터를 꿈꾸는 이제 친구들이 돼보자 해서 마틴 스미스라고 해가지고 최고의 대장장이라는 뜻을 두고 만들었어요.
<laughs> 네. 네. 음악을 만드는 대장장이
네.
네네.
같은. 이제 유튜브에 그 채팅창에 이주훈님께서 누가 마틴이고 누가 스미스예요.
저희가 그런 질문
<laughs>
네, 진짜 많이 받아요.
진짜 많이 받았어요.
누가 왜 마틴이고 스미스, 처음에는 그냥 합성어였는데 저희가 합성어였는데 이제 아, 너무 이제 길잖아요.
네. 네, 맞아요.
얘기도 길고 하니까 아, 제가 마틴?
네.
그리고 제가 스미스를 그냥 맡기로 <laughs> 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항상 네. 근데 또 어울려가지고 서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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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울리네요.
네.
네.
네, 이렇게 그 생각을 하면서 보니까 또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틴 스미스, 네, 전태원 씨 그리고 정혁 씨 함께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얘기만 하면 또 잘 모르니까 우리 음악으로 좀 들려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좋습니다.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말보단 라이브죠.
네.
자, 첫 곡은 어떤 곡 준비하셨나요?
저희 이제 작년에 나왔던 이제 12월 달에 나왔던 이제 필름이라는 싱글 앨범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필름이라는 노래를 처음 어쿠스틱 버전으로 해봐요. 근데 네, 원래 MR로 했었는데 그래서 오늘 좀 약간 이제 아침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어쿠스틱 라이브로 해가지고 가져왔습니다.
처음으로 해보시는 거예요? 네네. 네.
네.
네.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뭔가 되게 부산스럽네요.
네,
<laughs> 네.
그 잭이 빠져가지고 다시 꽂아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하세요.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꽂겠습니다. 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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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아, 저 잭을 낄 때 소리가 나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항상 이제
이제 방송에 나가는 소리를.
아, 그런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까.
팍팍 소리 나니까.
여러분 라이브니까 이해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라이브 청해 듣겠습니다.
밤하늘에 뜬 달 하루가 벌써 지나가 버렸다. 검은 바탕에 외로이 앉아 Good night.
너무 맘 편한 날 멋진 차림에 밝은 표정으로 널 위한 나의 세레나데.
Oh no, 시간이 부족해. 애매하게 사랑한단 말도 못하고 Oh no, 할 말이 많은데 또다시 돌아갈 수 없으니까. Alright. Every time this movie is like a black and white movie. 차가운 공기들을 남기지만 하나둘씩 떠난 자리에 혼자로 있지만 똑같아. 너도 날 곧 떠날 테니까.
항상 여기서 난 주인공이니까 나는 못 벗어나.
Forever young, forever young, forever young.
널 갖고 싶지만
초라해 보여 항상 여기서 난 절대 죽지 않아.
Forever young, forever young.
널 갖고 싶지만
초라해 보여. 꼭 지키고 싶은 약속이 있어.
우와, 노래가 너무 감미로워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노래 들으면서 아, 정말 나는 복 받았구나라는 생각을 <laughs> 했어요.
네. 아! 맞아, 너무 떨리고요. 부끄럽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렇게 옆에서 라이브를 함께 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축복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아마 우리 퐁당 청취자분들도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필름?
네.
노래 너무 좋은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또 이제
누가 만드신 거예요?
네.
아, 전태원 씨께서 만드셨어요?
제가 네.
네.
네, 제가 이제 유럽을 갔다 와가지고 좀 그 감성을 좀 느끼다 보니까 그 노래에 좀 전해진 것 같아요.
네. 음.
그런 네.
음. 유럽을 갔다 와서 그때 느꼈던 것들을 음악에다 담으신 거예요?
네. 네, 그거를 이제 저의 이제 혼자만의 이야기 또 이제 한 주인공 남자의 이야기를 좀 해가지고 풀어낸 얘기들이에요.
음. 음. 노래 너무 좋은데요?
네.
그리고 두 분은 왜 이렇게 감미로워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아, 너무 좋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와, 갑자기 막, 네, 궁금해지기 시작했어요. 두 분 어떻게 이렇게 멤버가 돼서 함께 노래를 해야겠다 생각을 하셨어요?
원래 맨 처음에 형이 버스킹 팀을 하고 있었거든요.
음. 아, 버스킹?
네.
네.
음.
근데 제가 학생 때부터 좀 버스킹이 하고 싶었어가지고 그 버스킹 팀의 공연을 보러 갔었다가 형이 저도 노래를 하는 걸 알았나 봐요.
네. 음. 아, 저분이 이 동네에서 버스킹 제일 잘하는 사람이야. 이런 소문이 있었나요?
네, 소문도 있었고 이제 SNS를 통해서 좀 알게 되기도 했었고 해가지고 네.
<laughs> 네. 아, 유명하셨구나.
<laughs> 아니, 안 유명했어요.
<laughs>
저는 그냥 버스킹을 꿈꾸는 꿈나무로서
네.
네.
네, 이제 돌아다니고 있다가 네.
그쪽에 있는 관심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람이 최고야 뭐 이런 게 있지 않나요?
또 약간 알만한 분들은 아는 약간 그런 느낌이었죠.
네. 그있죠.
네.
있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공연을 보러 갔었다가 어쩌다가 그 다른 팀원 분이 이제 일찍 가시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래가지고 제가 잠깐 짬이 나가지고 같이 한번 해보자라고 형이, 네.
네. 네. 시간이 나서. 네.
그래서 형하고 같이 했을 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네.
서로 뭔가 그 파트를 배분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맞아가지고
어.
그 친구는 갔어요, 진짜로.
아. 그냥 갔어요?
네. 이제 그 이후로 이제
<laughs> 잠깐 갔는데 그냥
영원히.
네,
네.
영원히.
아, 너무 미안한데
<laughs> 네네.
네.
지금은 이제 같이 잘 이제 지내고 있지만 그때는 이제 아, 내가 이 친구랑은 꼭 해야겠다.
네. 지내고 있고. 그런 교감들이 있죠.
네.
그쵸.
딱
저 친구하고는 진짜 잘 맞는구나.
눈빛이 딱 이제 형 해볼까요? <laughs>
그 느낌을
네.
네.
받으셨구나.
네.
버스킹 하면 어때요? 저도 그냥 길거리 다니다가 되게 좋은 노랫소리가 나서 어디서 무슨 노래를 틀어놨나 하고 지나가다 보면은 버스킹하는 팀들을 간혹 마주할 때가 있는데
네. 네.
음.
너무 신기하고 거기에서 그냥 그 바로 심장으로 가슴으로 느껴지는 그 음악은 되게 강렬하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근데 어떤가요?
저는 버스킹을 이제 도전하기 되게 어려워했었어요. 처음에.
쉽지 않죠.
네. 아, 이거를 이제 사람들이 이제 시선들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음.
그 시선을 받아들이기가 아직 되게 두렵고 무서웠는데 그쵸.
바로 코앞이니까.
그쵸.
그리고 이게 피드백이 바로 나오잖아요.
네. 네.
만약에 듣다가 뭐 시간이 없으셔서 가시는 분도 계시지만 듣다가 이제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이제
아.
네.
가시는데 네.
그냥 이렇게 듣다가 마침 가야 되는 사람이 한 세 분이 마침 이게 지금 가야 돼 해서 같이 싹 일어나서 가시면 훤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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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거를 좋은 네.
'내 음악이 안 좋아서 그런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거를 이제 좋은 방법으로 생각했던 게 '아, 사람들을 그러면 모이게끔 하는 게 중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속 좀 발전시켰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더 좋아하시는 음악들을 많이 찾고 연구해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혁이랑 이제 음악을 좀 같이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사람들이 좀 몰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네. 음. 네. 네.
이제 그런 쾌감 때문에 버스킹을 진짜 2달에 한 40번 했나?
저
<gasps>
네.
거의 매일 하거나 아니면 하루 걸러서 하거나.
네. 네, 맞아요. 그랬어요.
지금도 그렇게 하세요? 지금은 무대 앨범을
지금은 사실 그렇게는 못 하고요.
네.
내시고 활동을
네.
나
하시니까.
아무래도 좀 네.
진짜 가끔은 너무, 그러니까 사실 이게 딱 저희가 했었으니까 길 가다가 보면은 좀 부럽고 좀 해보고 싶긴 해요.
네. 음.
네.
한번 해 보세요. 왜냐하면 그 관객과 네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거는 정말 큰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그때 놀러 와 주실 건가요?
예, 불러주세요. 제가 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계속 앉아 있을게요.
네.
<laughs>
<laughs> 라이브 한 곡 더 청해 듣고 싶은데 어떤 곡 들려주실 건가요?
네. 이번에는 혁이의 음원이 이번에 새로 나왔어요.
네.
싱글.
네.
네.
제가 솔로 활동도 또 하고 있어가지고
솔로 활동도 하세요?
네.
마틴 스미스로도 활동하시고.
엘던. 네, 맞습니다. 원래 마틴 스미스로도 쭉 하다가 재작년쯤에 한번 그 노래를 냈었어요. 그리고 이번에 두 번째 싱글이거든요.
네. 왜 혼자 이렇게는 안 되겠다. 나 혼자 살아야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게 절대 아니고, 그런
그렇다면 그럴 수도 있겠죠?
<laughs> 맞나?
<laughs> 아니요, 하지 마세요.
이렇게 갑자기 아니고, 네.
네. 그런 게 절대 아니고, 네. 뭔가 음악적으로 제가 혼자 좀 갈증이 늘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조금 제 음악으로 풀어내야겠다라는 생각이 있었어가지고.
네.
아무래도 같이 하는 음악과 또 혼자 하는 또 음악은 다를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앨런이라고.
네네. 네, 엘던, 네, 엘던이거든요.
엘던? 엘던. 네.
옛날에 영어 학원에서 선생님이 지어주신 이름인데, 네.
에?
<laughs> 너무 근데, 네, 그 이름이 너무 전 좋아가지고, 네, 지금 쓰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 이름으로? 네. 네, 엘던. 네. 엘던의 어떤 노래 준비하셨죠?
응원해라는 노래입니다.
응원해?
네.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한테 정말 필요한 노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잠시 드는데 한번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더 많은 꿈 많은 날 지켜봐 주고파 말 지키지 못한 날 용서해. 더 많은 숨 많은 밤 나눴던 온기가 널 안기엔 너무나 뜨거웠나 봐. 널 응원해. 너의 모든 게 다 잘 되길 바래. 나와는 다르게 괜찮아, oh, 나는 괜찮아. 괜찮아, oh, 나는 괜찮아. I'm rooting for you every day. You'll be going to the orbit just not like me. 혹시 나는 걱정은 하지 마. 괜찮아, oh, 나는 괜찮아.
감사합니다.
와, 와, 정말 좋아요.
우와, 우와, 좋아요. 이 노래도 뭔가 이렇게 위로가 되는 듯한 그런 음악이에요.
네.
네.
네. 가사를 좀 희망적으로 써가지고, 네.
응원해.
네, 그렇습니다.
이 음악을 본인이 직접 만드신 거죠?
네, 이거는 제가 만든 노래입니다.
어떤 생각하시면서 혹은 어디에서 이렇게 영감을 받아서 만드셨나요?
그냥 이제 작년 말부터 조금 힘든 일들이 저한테도 있었고 뭐 대외적으로도 많이 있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럴 때 좀 모두들 힘을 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목을 응원해로 짓고 그 다음에 가사를 썼어요.
네.
네.
나도 위로해주고 싶고 응원하고 싶고 이 음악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응원하는 마음에서 만들어주셨다고요.
네. 다른 사람들도 위로를 해주고 싶고. 네, 그렇습니다.
노래 너무 좋다. 꿍꿍이님께서 마틴 스미스 좋은 노래 너무 감사합니다. 응원할게요 라고 해주셨고, 디마틴님께서는 응원해. 이걸 라이브로 듣다니 너무 감사합니다라고. 팬이신가 봐요.
네. 나온 지 얼마 안 된 노래여가지고 네.
디마틴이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아, 마이구미님께서는요. 아침부터 감성이 터지네요.
<laughs> 그러게요.
<laughs> 저희가
<laughs> 너무 터졌나요?
그러니까 네,
계속 계속 이제
<laughs> 좋아요.
노래가
다 위로가 되는 곡들을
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요즘 네, 계속 네.
따뜻한 것 같은데 약간 쓸쓸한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뭔가 포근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맞아요.
음악의 그 음성이나 음색이나 네, 음악을 들어보니까.
네.
평범함 속의 비범한님께서는요. 마틴 스미스 노래 처음 들었는데 좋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팬이 되겠다고 하시네요. 네.
그 약속 지켜주세요.
<laughs> 네.
<laughs>
버스킹 하면은 정말 이것저것 이렇게 에피소드들이 많이 생길 것 같은데 하나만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재밌었던 혹은 기억났던?
에피소드라면 저희가 처음이 가장 기억이 나요. 항상 그 4월에 이제 벚꽃이 피던 이제 날에
아. 네.
그쵸.
이제 그 친구가 가고 <laughs> 이제 저녁 시간대 사람들이 이제 그 동물원 맞아.
네.
네네네.
네.
동물원에서 이제 내려오시는 시간대였어요. 근데 그때 맞춰가지고 저희가 이제 노래를 불렀었거든요.
네.
근데 그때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 저기 오빠들한테, 아, 아들 저희 형들한테 그거 돈 주고 와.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가족 단위들이 있다 보니까 되게 그런 모습들이 너무 행복했었어요.
네. 가족들이, 네.
그게 뭔가 뮤직비디오 같은 느낌이 많이 들었고, 네, 또 이제 벚꽃이 막 내리고 막 그랬을 때였는데, 네, 그때가 이제 혁이랑 처음 만났기도 했었고 마틴 스미스가 만들어지기도 했었고, 이제 버스킹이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이 두려웠던 게 조금 떨어졌던 날이기도 했었어요.
아. 벚꽃이 필 때였고, 네. 흩날리고. 네. 음.
그때가 용기를 얻었던 날이었던 것 같아요.
음. 매번 무대에 설 때마다 떨리고 설레이고 그러신가요? 근데 이렇게 목소리가 너무 예쁘셔서 그래서 떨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이, 네, 네.
항상 긴장은 돼 있는데 떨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많이 연습을 하고 있어요.
네.
그쵸, 그쵸.
표정에서는 내가 최고야. 하지만 안에서는
<laughs>
<laughs>
이거 틀리면 안 돼.
사실은 아,
네.
<laughs> 네, 잘 전달되어야 하니까.
그렇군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질문이 있는데 여러분 좀 여쭤볼게요.
네.
두 분한테 각자 마틴 스미스란?
저는 정말 쉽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네, 정혁 씨.
저에게는 가족이거든요.
마틴 스미스는 나에게 가족이다.
네.
아.
그러니까 뭔가 이제는 음악적인 동료나 친구를 좀 넘어서 가족이 된 것 같아요. 저희가 함께한 지 이제 연차로 5년이 됐거든요.
네.
뭔가 이제 19살 때부터 팀을 해왔었는데 이제 24살이 되기까지 뭔가 진짜 가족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가족이면은 서로 싸우기도 하겠네요.
저희가 근데 <laughs> 네, 뭐 그쵸, 그쵸, 뭐.
<laughs> 다투기도 하고 <laughs> 반찬도 뺏어 먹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혼자 솔로를 내셨나요?
<laughs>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닙니다.
<laughs> 그렇다면
응원해, 응원해.
네네.
정혁에게
난 응원해.
네.
엘던이란? <laughs>
뭔가 그래가지고 제가 솔로를 하더라도 뭔가 이거를 벗어나는 느낌이 안 들고 뭔가 나에게는 돌아갈 집이 있고 가족이 있으니까라는 느낌이 계속 들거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저희 팀은 저한테 가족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태원 씨에게 정혁이란?
아, 팀이 아니라 저요? <laughs> 네.
<laughs>
뭐라고 해야 돼? 약간 야식 같은 느낌?
야식?
야식이 뭐야?
<laughs> 넌 나에게 야식 같은
계속,
네.
친구야.
계속 생각이 나고
<laughs>
네.
전화를 걸고 싶고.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이런 건가요?
<laughs> 네, 안 될 것 같은데 조심스러운데 네, 근데 먹고는 싶고 이거 말이 좀
<laughs> 너무 <laughs> 네.
마침
강렬한 강렬함 때문에 그러시구나.
이상한데 그쵸. 그래서 혁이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만났을 때도 에너지가 굉장히 넘쳐서 좀 야식 먹을 때도 그렇잖아요. 그냥 와 이렇게 먹고 이렇게 했을 때 되게 힘도 나고 잠도 잘 자고 약간 그런 느낌이어서 네.
네. 그렇죠. 그렇다면은 태원 씨에게 마틴 스미스란?
저는 진짜 저도 가족 이제는 너무 생활이 돼버려가지고 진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 이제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냥 나와 같아서 생각을 안 해보셨나요?
저는 약간 마틴 스미스가 만약에 존재로 따지면 제가 좀 엄마 같고요. <laughs> 이제 혁이가 이제 아들 같은 느낌? 좀, 네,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항상 저에게도 그런 네, 네.
네.
그렇죠.
두 분을 항상 응원하고 싶어요. 그리고 그 두 분이 만들어주시는 음악을 계속 듣고 싶습니다. 오늘 라이브 짧게 짧게 세 곡을 준비해 오셨는데 이번엔 다른 가수의 노래를 특별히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는데 어떤 곡인가요?
이번엔 커버를 준비를
네.
네.
해봤는데요. 아이유 선배님의 밤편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밤편지. 1분 20초밖에 없어가지고 빨리 인사해야 된대요.
네.
네네.
이제 마틴 스미스의 라이브 들려드리면서 우리 함께 인사드릴게요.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또
감사합니다.
네.
봬요.
네, 또
네.
네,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네.
이밤 우리의 첫 입맞춤을 당신의 마음 보낼게요. 사랑한다는 말
나 우리의 첫 입맞춤을 떠올려. 그럼 언제든 눈을 감고.